네, 요거는 이제 무라사키 오브쯔사라고 하는데 그 하우르시아의 종류에 속하는 겁니다. 이제 다육식물 중에 하우르시아라고 하는데 좀 자색을 띈다고 그래가지고 무라사키라는 이름이 붙였어요. 무라사키 오브쯔사. 한때는 좀 이제 가격이 굉장히 비쌌는데 지금은 <clears throat> 이제 많이 보급이 되어 가지고 그렇게 이제 비싸진 않고, 그리고 지금도 인기가 좀 많죠. 이런 종류들이 이제 가시가 없고 그 끝부분이 이렇게 굉장히 이제 귀엽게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파란색 오브쯔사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무라사키 그 자색을 띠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나름대로 굉장히 좀 이제 나름대로 멋이 있습니다. 예, 무라사키 오브쯔사였습니다. 예, 많이 이제 늘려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.